기초간호 임상실무 라니 간호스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개인위생 및 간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위생도구인데 우리 보시면 지금 목욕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목욕의 종류에는 침상목욕이 있고 통목욕, 그 다음에 좌욕과 미온수 스폰지 목욕이 있는데, 일단은 침상 목욕에서는 보통 우리가 침상에서 침실의 온도가 보통 어떻게 되죠, 여러분? 우리 보통 20에서 22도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제가 적어놨는데 20에서 22도씨, 그리고 밤에는 18도씨예요. 그리고 습도는 40에서 60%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침상에서 하니까 약간 22도보다는 정도보다 좀 높아야겠죠. 그래서 20에서 22에서 23도씨 정도로 해놓고, 물 온도는 43에서 46도씨, 그리고 아동인 경우에는 보통 38에서 40도 정도가 좋고요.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로 해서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목욕은 보통 침상 목욕보다 조금 더 높은 24도에서 시작하면 되고요. 그리고 물 온도는 42에서 44도, 그리고 아동은 40.5도가 좋고요. 그리고 물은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 물을 받아놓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좌욕은 보통 물 온도가 여기 똑같이 침상목욕 온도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40에서 43도 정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보통 좌욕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보통 5분에서 10분 정도가 좋고 하루에 3, 4회 정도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통목욕 같은 경우도 20분 이상 물속에 있지 않도록 하시고 통 속에 계시면 보통 우리가 5분마다 체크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보통 미온수 스폰지 목욕이 있는데 보통 30에서 33도씨, 우리가 체온보다 낮은 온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미온수 스폰지 목욕은 보통 열이 나거나 아니면 열이 날 때, 발열이 있을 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간혹 이제 소양증 때에 사용하는데 대부분 열이 많이 났을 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체온보다 낮은 온도에서 미온수 스폰지 목욕을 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20에서 30분 정도 하시고요. 3회 정도로 닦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오한을 호소할 경우에는 멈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좌욕을 실시할 때는 보통 어떤 환자들한테 좋으냐면 치질 수술 환자라든지 회음부 상처 있는 환자들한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봐서 침상 목욕은 보통 부동 환자에게 우리가 실시할 수 있고요. 그래서 침대에서 피부를 청결히 하고 혈액순환을 증진시켜서 신진대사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욕하면서 피부 상태를 관찰할 수 있고요. 특히 욕창이라든지 등 쪽에 욕창이라든지 할 수 있고, 그리고 대상자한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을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운동의 기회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침상 목욕의 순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을 먼저 닦으셔야 되는데 보통 눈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 코로 내려와서 볼을 닦아주시고 입과 이마로 가서 그 다음에 턱을 닦아주시고 귀 쪽으로 목 쪽으로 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은 손끝에서 손가락에서 말초 부분에서 중심부 쪽으로 겨드랑이 쪽으로 닦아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팔에서 어깨 쪽으로, 그 이유는 혈행이 보통 우리 심장을 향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팔 쪽에서 어깨 쪽으로 닦아주셔야지 혈액순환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양쪽 손을 닦아주시고 나서 가슴을 닦아줘야 되는데 가슴은 둥글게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복부로 내려와서 복부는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해주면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복부가 다 닦게 되면 팔로 가서 다리 쪽에서 발 쪽에서 다리 쪽으로 대퇴 쪽으로 닦아주시는 거 좋습니다. 이것도 발끝에서 중심부 쪽으로, 말초에서 중심부 쪽으로 닦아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치기로 해서 등에서 둔부 쪽으로 닦아주면서 그때 전체적으로 우리가 피부 상태를 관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와서 회음부 쪽으로 닦아주셔야 되는데 요도, 질, 항문 순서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손톱은 둥글게 깎아주시고 발등은 일자로 잘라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통목욕의 목적을 보시면 보통 움직일 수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의사의 처방하에 간호사의 허락 후에 시행할 수 있도록 하고요. 통목욕 시에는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서 낙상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통목욕 중에 어지럼증을 호소한다면 물을 바로 빼시고 수평으로 눕히거나 Trendelenburg position을 해줌으로써 다리를 올려줌으로써 심장 쪽으로 혈행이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편마비 환자를 통목욕 시킬 때 보통 들어갈 때는 들어가고 나올 때 항상 건강한 쪽으로 들어가서 나올 때도 건강한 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고요. 여러분이 간호조무사께서 지지할 수 있는 것은 마비 쪽을 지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알코올 목욕인데 치료적 목욕이라 돼 있죠. 우리 보면은 보통 청결 목욕과 치료적 목욕이 있습니다. 청결 목욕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침상 목욕이라든지 자기 보조 침상 목욕이라는 자기 보조 침상 목욕이라는 것은 부분 목욕, 통목욕, 샤워 같은 걸 말하는 거고요. 치료적 목욕이라는 것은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좌욕이라든지 냉목욕, 온목욕, 중족 목욕, 전분 목욕 같은 걸 설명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알코올 목욕도 치료적 목욕입니다. 그래서 의사의 처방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목욕 전에 보통 알코올 목욕 같은 거 처방이 났다는 것을 보면서 대상자가 열로 인해서 굉장히 발열을 일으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하기 전에 TPR을 측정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체온을 먼저 재고, 그리고 32도의 정도의 물에 알코올을 믹스해서 30에서 50% 알코올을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얼음주머니를 사용할 경우에는 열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머리에는 얼음주머니를 대주시고요. 그 다음 발치에는 더우물주머니를 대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찬 기운이 전신을 통해서 발치까지 가도록 하는 건데 발치는 말초 부분이기 때문에 혈관이 수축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더우물주머니를 혈관이 확장 상태에서 찬 기운이 밑에까지 잘 돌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머리는 얼음주머니, 발치는 더우물주머니를 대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알코올도 아까 말한 것처럼 30에서 50%의 알코올을 희석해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목욕이 끝난 후에는 보통 아까 우리가 사용하기 전에 TPR 측정한 것처럼 30분 후에 체온을 측정해서 열의 효과가 떨어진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노인 환자나 피부병 환자 같은 경우는 알코올 목욕을 해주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수분 섭취를 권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좌욕 같은 경우도 치료적 목욕이고, 아까 우리가 말한 것이 치질이나 그 다음에 방광 쪽에 문제가 있는 환자들이든지 회음부 쪽에 문제가 있는 환자들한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염증을 감소시키고요. 울혈을 예방할 수 있고 골반각 내에 충혈이라든지 염증의 완화에 좋습니다. 그리고 자연 배뇨를 도울 수 있고요. 그리고 자연 배뇨에 돕고 부위의 불편감을 완화할 수 있고요. 치질의 치유를 촉진시키고, 그리고 방광경 검사 후에 통증을 완화하는데 좌욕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중조 목욕, 치료적 목욕이죠. 전신 소양증 있는 환자들한테 할 수 있고요. 찬수건 목욕, 열을 내리고 혈관 수축에 도움이 되고 부종 완화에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일 목욕은 조산아라든지 피부가 건조한 습진이 있는 아기한테 우리가 목욕을 시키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정상아 같은 경우는 우리 통목욕 가능합니다. 그 다음 미온수 목욕, 아까 말한 것처럼 소양증이나 주로 고열 환자들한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손발 끝에서 시작해서 사지 말단부에서 중앙 쪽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앙 쪽에서 서서히 닦아주고요. 그래서 겨드랑이나 서해부 쪽, 그쪽에 큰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회음부 간호를 볼까요? 보통 회음부 간호는 비뇨기 계통의 감염이라든지 실금, 과도한 질 분비물, 농축된 소변을 배설한다든지 분만 후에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직장 질 부위에 수술을 받은 경우에 흔히 이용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 체위를 보면 여자인 경우에는 배행 Y 체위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보통 순서는 요도, 질, 항문 순서로 해주시는 게 좋고, 대음순에서 소음순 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등 마사지는 보통 국소적으로 순환을 증가시키고 전신적 순환 자극, 근육의 긴장 완화 등이라든지 보통 마찰 시에 환자 상태에 따라서 보통 20에서 30%, 50% 알코올을 사용합니다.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크림이라든지 오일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 마사지를 할 때는 보통 뼈 돌출 부위라든지 철골 부위를 등 마사지 할 때는 우리가 일단은 대상자의 등을 관찰할 수 있는 기회이고요. 그래서 뼈 돌출 부위라든지 천골 부위에 붉게 변한 경우에는 마사지를 중지하시고 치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등 마사지 금기 환자를 보면은 보통 염증이라든지 악성 종양세포가 있다든지 아니면 급성 전염성이나 전염 가능성이 있는 피부 조직이라든지 아니면 골수염이나 심하게 허약한 사람, 혈전성 정맥염으로 색전 위험이 있다든지 늑골 골절 환자라든지 아니면 심근경색증 환자, 그리고 이런 환자들이 있을 때는 금기입니다. 그리고 구강간호 같은 경우는 보통 칫솔은 털이 부드럽고 털이 많은 것이 좋고요. 구강의 모든 면이 충분히 닿을 수 있는 크기여야 되고, 그리고 칫솔을 쥐는 힘이 감소된 노인에게는 손잡이가 큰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치실은 보통 칫솔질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항응고제를 사용하는 대상자라고 하면 치실 같은 거 사용할 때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잇몸이 상했을 때는 면봉에 붕산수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되고요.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는 보통 구취와 백태를 제거하는 데 사용하고, 그리고 그래서 1대4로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1이 과산화수소고요. 그리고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에나멜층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철저히 헹궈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의치 같은 경우는 무의식 환자라든지 수술 시 경련 환자한테는 반드시 빼놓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의치는 씻을 때는 떨어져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세면대 위에 젖은 수건을 깔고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의치를 보관할 때는 변형 예방을 위해서 의치가 청결할 수 있도록 깨끗한 컵에 찬물을 미온수를 부어서 축축한 상태로 뚜껑을 덮어두시는 거 좋고요. 그리고 특수 구강 간호 대상자를 보면은 어떤 환자들이냐면 보통 비위관을 삽입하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무의식 환자라든지 장기간 금식 환자라든지 편마비 환자, 그 다음에 탈수 환자라든지 안면마비 환자, 산소요법을 시행할 수 있는 환자, 시행하고 있는 환자들한테 우리가 특수 구강 간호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특수 구강에 사용되는 용액을 보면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소독 용액은 되고 알코올만 안 됩니다. 그래서 과산화수소 2 내지 3%의 붕산수라든지 2 내지 3%의 중조주, 그 다음 과산화수도 1대 4로 물로 섞어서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생리식염수, 그리고 글리세린, 클로로헥시딘 같은 경우도 원액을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대신에 미네랄 오일 같은 경우는 흡인할 때 감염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의치관리 아까 말한 것처럼 똑같이 흐르는 물에 찬물에 씻어서 세정제 묻혀서 닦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더물 같은 경우는 의치의 모양을 변화시킬 수 있고 마른 상태로는 모양이 비틀어집니다. 그 다음에 두발 간호는 침상 간호인데 보통 두발 간호를 할 때 침대 높이는 허리 높이가 좋고요. 그리고 수건을 말아서 목에 대어서 과도한 신전을 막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영양 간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상반기 국가고시 문제 계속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상반기 간호조무사 국가시험 계속해서 풀어보고 있는데요. 지금 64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조무사의 가정방문 활동의 목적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가정 방문, 환경위생 개선 공사를 시행한다. 대상자의 경제공황을 개선한다. 가족을 단위로 한 건강관리를 한다. 대상자 및 가족의 질병을 진단하고 결핵 환자의 객단 수집 및 진료를 한다. 여기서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거 우리가 가정방문은 보통 우리 보건사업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가족을 단위로 한 건강관리에 그 목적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우리 방문 간호조무사의 자격을 보게 되면 노인 장기 요양보험법에서 보통 3년 이상의 간호조무사는 3년 이상의 간호보조 업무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방문 간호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답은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의료법에서 정의하는 의료인으로 묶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의료법 보통 의료인이라고 하는 것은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를 받은 의사라든지 그 다음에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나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가 이게 답이 되겠네요. 네. 6번 보겠습니다. 정신건강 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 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 상에서 보면 다음에서 설명하는 입원의 종류는 이라고 되어 있네요. 정신질환자로 추정되는 사람으로서 자신의 건강 또는 안전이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위험이 큰 사람을 발견한 사람은 그 상황이 매우 급박하여 입원 등을 시킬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는 의사와 경찰관의 동의를 받아서 정신의료기관에 입원을 의뢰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은 보면은 우리가 보통 입원의 종류 중에서는 어떻게 있나요? 자의 입원이 있습니다. 자의 입원이라는 것은 자의 입원 등을 한 사람은 보통 본인 스스로 입원하는 걸 말하고요. 그리고 동의 입원 같은 경우는 정신질환자와 보호자, 보호 의무자의 동의를 받아서 입원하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보호자 의무자에 의한 입원도 있는데 이것은 보통 보호자 의무자 2명 이상이 입원이 필요하다고 할 때 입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청, 특별자치장이나 특별자치도지사, 그 다음에 시장 군수의 구청장에 의해서도 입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응급의원이라고 해가지고 보통 이런 사람들은 정신 수정되는 사람으로서 자신의 건강 또는 안전이나 다른 사람이 해를 끼칠 위험이 큰 사람을 발견한 사람은 그 상황이 매우 급박하다고 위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것에 이것은 응급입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응급입원이 의뢰되면은 보통 3일 이내의 기간 동안에 응급입원을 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보통 정신의료기관장은 입원시켰을 때는 그 사람의 보호 의무자와 보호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 입원이 필요한 사유와 기간 및 장소를 지체 없이 서면으로 보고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용되는 것은 응급 입원이 되겠네요. 응급 입원. 네. 그리고 결핵 예방법상 전염성 결핵 환자에 대하여 접객업이나 그 밖에 사람들과 접촉이 많은 업무에 종사하는 것을 일시 제한할 수 있는 자는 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이건 누구냐면 특별자치시장이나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염성 결핵 환자에 대해서 접객업이나 그 밖에 다른 사람과 접촉이 많은 업무에 종사하는 것을 보건복지부령에 정하는 바에 따라서 전염성 소실 판정이 받을 때까지 정지하거나 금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장이나 군수, 구청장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구강보건법상 주 1회에 양치하는 경우 불소용액 양치 사업에 필요한 불소용액 농도는 양치액의 몇 퍼센트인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불소용액의 양치는 양치와 치과의사 또는 치과의사의 지도에 따라서 치과위생사의 불소도포에 따른 불소용액 양치 사업에 필요한 양치 횟수는 매일 1회 또는 주 1회로 할 수 있는데, 보통 매일 1회 양치하는 경우에는 양치액의 0.05%를 사용할 수 있고요. 주 1회 양치하는 경우는 양치액의 0.2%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 1회를 한다고 했으니까 보통 0.2%가 되겠네요. 네.
그리고 혈액관리법상 헌혈자에 대해서 채혈을 하기 전에 실시해야 하는 건강진단은이라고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하기 전에 문진이나 시진, 촉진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보통 vital sign 해야겠죠. 그 다음에 체중 측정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혈액검사, 빈혈검사라든지 혈소판 개수검사라든지 과거의 헌혈 경력이나 혈액검사 결과와 채혈 금지 대상자의 여부를 조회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보통 체온이나 맥박 측정, vital sign을 들 수가 있겠네요. 네. 그 다음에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그 발생을 계속 감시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발생 또는 유행 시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하는 감염병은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보통 탄저 1급이죠. 탄저라든지 페스트는 1급이고, 그 다음에 연성하감은 4급이고, 그리고 쯔쯔가무신이 3급으로 24시간 이내에 해야 되고요. 신종 인플루엔자 이것도 1급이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1급, 1급, 그 다음에 4급, 1급, 그 다음에 3급. 그래서 2급하고 3급은 보통 24시간 이내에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발생을 계속 감시할 필요가 있을 때는 있어 발생 또는 유행 24시간 신고해야 된다. 이거는 보통 쯔쯔가무시형이 되겠고요. 2급 같은 경우는 전파 가능성을 고려해서 발생 또는 유행 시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하고 격리가 필요한 감염률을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70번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